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이샤투 가오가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지하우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이샤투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가오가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령 입력. 날 활용해라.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날 활용해라. 명령 입력.
업그레이드 완료.
칼라소스.
전투가 날 부른다.
사칼라타스.
지하우스 이샤투
칼라소스. 사칼라타스. 나가솔. 신호 수신 중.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날 활용해라. 내가 돌아왔다. 명령 입력. 내가 돌아왔다. 명령 입력. 칼라소스. 사칼라타스. 록타이. 송신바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칼라타스. 날 활용해라. 알았다. 실행 중. 칼라소스. 칼라소스. 내가 돌아왔다.
지하우스
수신 중. 송신바람. 이소라.
전투가 날 부른다.
명령 대기 중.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령 대기 중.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송신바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았다. 날 활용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날 활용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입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입력. 칼라소스.
송신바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았다. 이동 중. 명령 입력. 날 활용해라. 날 활용해라. 이동 중. 내가 필요한가? 내가 돌아왔다. 이소라. 사칼라타스. 명령 입력. 날 활용해라. 명령 입력. 사칼라타스. 명령 입력. 명령 대기 중. 칼라소스. 사칼라타스. 칼라소스. 칼라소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로타이. 송신바람. 사칼라타스. 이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내가 필요한가? 복수를 위하여 이동 중.